안녕하세요, 타로니입니다. 오늘은 흥미진진한 삼각관계죠. 십칠 기 광수님과 순자님, 옥순님에 관한 타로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느 여성분이 십칠 기 광수님과 잘 맞을지, 그리고 광수님은 결국에 어느 분께 어, 마음을 주게 될지 한번 카드를 뽑아볼게요. 자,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우선 가운데 광수님이 원하는 이성상과 관련해서 카드를 뽑아봤는데요. 광수님이 음, 약간 방목형 연애를 추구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사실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막 해도 상대방이 이해해주고 자기를 배려해주는 그러한 연애를 하고 싶어 하세요. 그러니까 그러한 엄마같이 모든 걸 다 감싸주고 그래 그래 오냐 오냐 하면서 무조건적인 사랑을 본인에게 베풀어 주길 원하는, 그러니까 그런 여성을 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화도 뭔가 잘 통하면서 자기한테 헌신해주고 배려해주고 뭔가 자애로운 그러한 여성을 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뭐 그러한 여성분들을 만나서 연애를 해왔던 것 같고요. 그래서 순자님과 옥순님 중에 어느 분이 과연 광수님을 더 잘 포용해주고 배려해주고 헌신해줄 것이냐 한번 뽑아보았을 때 우선 왼쪽은 순자님이고요. 오른쪽은 옥순님이에요. 그래서 순자님과 광수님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뽑아봤고요. 그 다음에 광수님과 옥순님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뽑아봤어요. 자, 우선 선-, 순자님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Wheel of Fortune, 즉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예요. 말 그대로 순자님이 광수님을 아, 이 사람이랑 나랑 되게 잘 맞는다. 대화도 잘 맞고 코드도 잘 맞고 그래서 혹시 운명 아닐까? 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아마 영식님을 어느 정도 이제 정리하고 광수님한테 앞으로 더 올인할 것으로 보여요. 왜냐면 저절로 본인도 이제, 어, 영식님이 본인을 더 사랑해주고 영식님이 뭔가 조건도 더 괜찮고 아니면 뭐 얼굴도 더 괜찮고, 어, 이렇다는 걸 머리로는 알지만 마음이 어쩔 수 없이 광수님한테 끌리는 거예요. 그래서 순자님이 아마 더 광수님한테 이제 직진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카드가 사실 부정적인 카드로 보일 수도 있지만 굉장히 긍정적인 카드예요. 이 상황에서. 왜냐? 경쟁자를 물리치고 결국에 승리를 거머쥔다 라는 뜻의 카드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어, 지금 광수님 주변에 옥순님도 있고 그리고 순자님도 있잖아요. 굉장히 센 경쟁자죠. 바로 옥순님이. 그런데 이거를 순자님이 지금 뺏고 싶어하는 마음이 아주 강해요. 그리고 결국에 승기를 순자님이 잡을 겁니다. 어, 옥순님을 물리치고 광수님을 결국에 순자님이 뺏게 되는, 오히려 그런 거에서 순자님이 더 희열을 느끼고 약간 이미 내가 가진 남자보다 내가 못 가졌는데 저 사람을 가지고 싶다, 이런 마음이 순자님이 원래 좀 강해요. 그래서 음, 옥순님을 결국에 본인이 물리치고 광수님을 음, 빼앗지 않을까, 광수님을 손에 얻지 않을까, 그렇게 어, 카드 리딩이 읽혀집니다. 자, 그 다음은 옥순님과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이거는 펜타클 자체가 현실적인 거를 뜻해요. 굉장히 소중하게 이거를 받들고 있죠. 두 분이 아마 데이트를 하면서, 슈퍼데이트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대화를 서로 나눌 거예요. 그리고 현실적인 것과 관련해서 이제 두 분이 진지한 대화를 하겠죠. 옥순님 자체가 굉장히 가벼우신 분이 아니고 진중하신 분이기 때문에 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렇게 바로 한 번에 싹 금사빠처럼 어, 첫눈에 반하거나 그런 게 별로 없다는 거죠, 옥순님은. 그래서 아마 옥순님은 광수님과 내가 잘 맞을 것인지 뭔가 잘 계속 신중하고 진지하게 따져볼 거예요. 그런 대화를 계속해서 어, 주고받으면서. 음, 그런데 결과 카드가, 마지막 결과 카드가 그렇게 좋게 보이지는 않죠. 어, 아마 광수님이나 옥순님이 두 분이 대화를 한 결과 뭔가 좀 안 맞는 부분이 발견이 될 거예요. 아, 이러한 점은 좀 나랑 안 맞는다 해서 두 분의 마지막 결과가 결국에 좋지 않게 끝나는 어, 그러한 모습의 카드가 보여집니다. 아마 뭐 광수님이 약간의 실수, 광수님이 지금까지 보니까 좀 말을 약간 테스트하듯이 그렇게 여성분들에게 자주 내뱉잖아요. 아직 옥순님에게는 음, 조금 어려, 옥순님을 어려워해서 막 옥순님을 테스트하는 듯한 그러한 음, 말은 아직 하지는 않았는데 슈퍼데이트권에서 뭔가 광수님이 옥순님의 심기를 건드릴 만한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진지한 대화 끝에 깊은 대화, 오랜 대화를 끝 통해서 결국에 두 분이 맞지 않는다는 걸 서로 깨닫고, 아, 대화가 막 그렇게 엄청 티키타카가 잘 통하지는 않는다, 코드가 엄청나게 잘 맞지는 않는다라는 걸 서로가 깨달을 것 같아요. 옥순님도 그렇고 광수님도 그렇고. 그래서 결국에 두 분의 결과는 어, 최종 커플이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마 광수님 자체가 대화나 코드가 잘 통하고 모든 거 다 잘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여자를 원하는데, 옥순님은 외모만 보면 성모 마리아 같잖아요. 그래서 내가 뭘 하든 다 용서해주고 나를 위해서 배려해주고 희생해주고 그럴 것 같잖아요. 그래서 광수님도 그러한 옥순님의 외모 그리고 겉으로 보여지는 그러한 성격 때문에 아마 처음에는 많이 끌렸을 거예요. 그렇지만 결국에는 순자님이 본인이랑 대화나 코드가 잘 맞는다는 걸 본인이 느끼고 오 일 동안의 그런 나는 솔로 기간에서 느끼고, 그리고 이제 순자님이 워낙 적극적으로 막 투쟁을 해서 음, 본인이 광수님에게 관심이 있고 애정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때문에 결국에 광수님의 마음이 순자님 쪽으로 기울지 않을까 싶습니다. 옥순님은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과 달리 되게 진중하면서도 현실적인 거를 따지시는 분이기 때문에 다 받아주고 그런 성격이 아닌 것 같아요. 음, 금사빠도 아니고. 음, 그래서 결국에 뭐 옥순님은 광수님이 원하는 그러한 여성상이 아니라는 걸 광수님도 깨달을 거고요. 옥순님도 광수님이랑 음, 그렇게 잘 맞지는 않는다라고 현실적으로 따졌을 때 잘 맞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서 결국에 두 분은 어, 최종 커플을 서로 선택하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일단 이 카드로만 봤을 때는 어, 광수님과 순자님이 더 이제 잘 맞는 걸로 보여져요. 자, 그러면 일단 만약에 광수님과 순자님이 연애를 한다면 어, 잘 맞을 것인지, 과연 두 분의 현커 가능성, 현재까지 커플일 것인지 타로 카드를 한 번 더 추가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광수님과 순자님 두 분의 관계를요.
자, 두 번째로는 순자님과 광수님의 연애 스타일과 관련해서 카드를 뽑아보고 그 다음 두 분이 현재까지 커플일 것인지, 그리고 두 분이 실제로 사귄다면 과연 잘 어울리는, 잘 맞는 한 쌍일 것인지에 대해서 타로 카드를 뽑아보았습니다. 자, 우선 위에는 순자님과 관련된 카드고요. 밑에는 광수님과 관련된 카드입니다. 두 개의 카드를 비교해서 살펴보니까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두 분이 현재 약간 썸만 타는 그런 관계일 것 같아요. 약간 서로 서로 마음은 있는데 막 확실하게 막 사귀는 건 아니고 약간 친구 같은 관계이면서도 마음속으로는 서로에 대한 호감이 어느 정도 있는, 그래서 막 밀당도 하고 하는 그러한 관계. 아, 그래서 굉장히 순자님도 본인이 헷갈릴 것 같고, 광수님은 그런 불안정한 연애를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오히려 광수님은 그런 거를 즐기는 것 같은 그러한 카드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우선 순자님은 어, 뭔가 정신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연상의 상대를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광수님이 연상이기도 하고 본인과 딱 코드가 맞는다고 여겨지기 때문에 처음에는 순자님이 광수님에 대한 그런 마음이나 짝사랑 같은 게 더 컸죠. 하지만 광수님 자체가 그렇게 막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특히 순자님한테는 더더욱이요. 본인이 약간 자기 자신을 너무 사랑하고 자아도취가 심해요. 생각보다 광수님이 인기가 많습니다. 어, 그래서 아, 막 자존감도 높고 자존심도 세고, 음, 그리고 약간 의기양양한 그러한 모습, 약간 재수없죠. 어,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순자님한테 뭔가 막 적극적으로 본인이 나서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긴장감 넘치는 관계를 즐기면서 계속 유지하고 싶어 해요. 음, 그런데 순자님은 어, 뭐 나는 솔로 보셔서 아시겠지만 되게 적극적이신 편이잖아요. 자기 마음을 되게 적극적으로 표현을 하고, 음, 그래서 이 나뭇가지가 막 빠르게 달려가는 것처럼 광수님에게 자신의 마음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막 플러팅하고 막 그렇게 해요. 근데 광수님은 그거를 즐기는 거죠. 음. 그래서 순자님은 이러한 광수님의 태도 때문에 어, 상처를 굉장히 많이 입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막 고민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죠. 아까 이 카드가 옥순님 카드에서도 나왔던 것 같은데, 광수님이 꼭 이렇게 자기와 관련된 여자들 멘탈 터지게 하는 그러한 나쁜 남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자님한테도 결국에 이 카드가 나왔죠. 아, 뭔가 애매모호하게 이렇게 긴장감 넘치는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하려고 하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멘탈이 터지고 불안정하겠죠. 음, 광수님이 결국에 순자님을 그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광수님이 굉장히 연애를 잘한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이성을 잘 다루는 스킬이 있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순자님을 잘 구슬려서 이렇게 순자님이 본인을 포기하려고 할 때마다 계속 플러팅을 하고 뭔가 밀당을 하면서 어, 순자님이 광수님을 놓지 못하게끔 그렇게 유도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분의 관계는 우정도 아니고 사랑도 아니고 어, 썸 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어, 뭐 사귀는 것도 아니고 어, 약간 지금 애매모호한 관계가 계속해서 약간 친구인 척하지만 서로가 서로에게 호감이 있는 어, 약간 악마 같은 그러한 관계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순자님도 아, 이거는 아닌데, 이거는 끊어내야 되는데, 하지만 너무 마성의 매력이 있는 광수님이라 끊어내지 못하고 이 광수님의 유혹에 딱 걸려들어서 어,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관계가 계속 지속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두 분이 사귄다고 할지라도 이 연애는 순자님한테 그렇게 도움이 되지 못해요. 왜냐면 여자를 미쳐버리게 만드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광수님이 나는솔로에서도 얘기했지만 자기는 안정되고 상대방은 불안하게 하는 연애, 그러니까 막 질투하게 하고 어, 막 구속하고 막 이런 연애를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이 카드가 딱 그런 의미거든요. 어, 음, 상대방 막 너 어디야, 어, 뭐해, 뭐 이런 식으로 막 질투하고 막 구속하는 그러한 사랑을 어, 의미하는 그러한 카드예요. 그래서 결국에 상대방을 너무 피말리게 하는 연애가 계속될 거예요. 만약에 순자님이 광수님이랑 사귄다면. 그래서 순자님이 이 방송을 어, 당연히 안 보시겠지만 만약에 보신다면 순자님을 위해서라도 두 분이 사귀는 경우에는 음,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셔라. 어, 약간 가볍게 여겨라. 이 연애를 가볍게 여겨라 라고 조언을 해드리고 싶네요. 그렇게 좋은 남자처럼 보이지 않아요. 자기 자신을 너무 사랑하고 자아도취에 빠진 남자는 사실 어, 사귀기가 힘들죠. 그리고 적극적이지도 않고 음, 뜨뜻미지근하면서 애매모호한 표정, 애매모호한 포즈, 애매모호한 태도 이러한 것들을 계속 보이기 때문에 음, 순자님을 어, 밤잠 못 이루게 하고 슬프게 만드는 그러한 남자가 될 것입니다. 광수님은. 그래서 두 분의 연애 스타일 자체가 물론 뭐 티키타카도 잘 맞고 순자님이 뭐 잘 포용해 주시고 어, 이것도 괜찮아 저것도 괜찮아 다 이해해 주시겠지만 어, 본인이 원해서 본인이 좋아서 이해해 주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이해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두 분이 사귀신다면 순자님은 본인을 사랑해주는 그런 더 괜찮은 남자를 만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두 분이 사귀지 않는다면 두 분 자체가 그렇게 잘 맞지 않습니다. 음, 광수님이 나쁜 남자이기 때문이죠. 연애하기 좋은, 결혼하기 좋은 남자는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타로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어, 광수님 결론을 얘기하자면 광수님과 순자님이 어, 옥순님보다는 그래도 나는 솔로 안에서 뭔가 최종 커플을 할 가능성이나 확률이 더 높아요. 그 오 일 동안의 그 운의 흐름을 보자면. 그런데 광수님과 순자님이 그럼 현재까지 커플일 것이냐 하면 어, 두 분이 잘 맞는 연애 스타일은 아니다. 그래서 아마 친구 같은 관계이거나 아니면 서로 썸을 타는 그런 관계가 지금 지속되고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만약에 두 분이 최종 현재까지 커플이라면 순자님께서 얼른 탈출하셔라, 도망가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가 어, 이 타로 카드의 결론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혹시나 구독자분께서 더 궁금하신 그러한 타로 카드 주제나 내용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타로 카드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음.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